무실점 경기 투수진 미쳤습니다. 오늘 선발 투수 황준서 선수 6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 6개의 삼진을 기록하였지만 볼넷을 5개 허용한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확실히 스플리터와 빠른 공 투피치 유형이 강한 선수라서 카운트 싸움에서 불리한 부분이 아직은 아쉽습니다. 다만 인터뷰에서 커브를 연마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였기에 확실히 커브가 잘 들어간다면은 3피치로 좋은 투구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어제 문동주 선수가 스플리터 대신에 체인지업을 장착해서 피칭을 했으니 커브가 잘 들어가 준다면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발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투구 폼도 바꾸면서 오늘 롯데 타자들에게 혼란을 준 점도 좋았고요. 이후 등판한 장시환 선수가 볼넷 2개를 허용하였지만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었고, 이민우 선수의 경우 2루타를 허용했지만 범타 연속 삼진으로 무실점 피칭, 마무리 주현상 선수는 2개의 삼진 3자범퇴 이닝을 만들며 세이브를 기록하였습니다. 확실히 초반에 보직이 없었던 불펜이 아닌 보직을 정해주니 알아서 잘해주는 게 희한합니다. 장시환, 이민우, 주현상, 그리고 김범수 선수 정도가 필승조로 활약해줄 계획인 것 같고, 김규현 선수가 애니콜 느낌, 그리고 그 외에는 선수는 이제 추격조 느낌으로 구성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암튼 투수 파트는 보직이 정해지면서 점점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늘 타선은 확실히 좀 조용하긴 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빵빵 터지긴 했습니다. 물론 김태연 선수는 안타 포함 멀티 출루, 안치홍 선수는 홈런 포함 3안타 경기, 이도현 선수의 멀티히트가 인상 깊었습니다. 확실히 김태연 선수는 1번 타자의 역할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규정 타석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4할의 출루율, 그리고 장타투를 가지면서 최근 매력적으로 여겨지는 1번 타자를 잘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안치홍 선수가 선수단에 완벽 적응했는지 최근 맹타를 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도현 선수가 공수에서 좋은 활약을 펼쳐주면서 하주석 선수의 공백을 계속해서 채워주는 모습이 현재 4연승을 이끌고 있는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7위 KT와의 반게임 차, 아직 끝나지 않은 시즌, 그리고 달라진 구단의 분위기와 새로운 외국인 투수의 합류, 하주석 선수의 2군 복귀까지 설레발일 수 있지만 한화는 부지를 겪고 다시금 올라갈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으쌰으쌰해서 순위 계속해서 올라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